안녕하세요. 진일교목사입니다. 이 시간 묵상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의 말씀 가운데 우리 사랑하는 제일교회 성도들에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일일 금요일, 오늘 우리가 함께 보신 말씀은 요한계시록 칠 장 일 절에서 마지막 절 십칠 절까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는 누구인가입니다. 우리가 누구인가라는 질문은 우리 성도의 정체성에 대한 질문이죠. 성도의 정체성은 그들이 하나님과 맺고 있는 관계가 결정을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들의 태도에 앞서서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행적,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 하나님이 그들을 어떻게 대하셨고 대하고 계시고 또 어떤 약속을 주셨는지가 결정하게 되는 것이죠. 본문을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종 심판 이전에도 크고 작은 심판은 계속될 것이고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보호하실 것이라고 합니다. 자기 백성의 이마에 인을 쳐서 소유권을 확증하실 것입니다. 불의와 타협하지 않고 신앙의 순전함을 지키며 패역한 시대를 거슬러 불편하고 고난을 자처하는 이들이 이들을 지켜주실 것이고요. 그들은 바로 인침받은 종들입니다. 인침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의 수는 오늘 본문 말씀에 십사만 사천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린 양의 보혈로 속량받고 어린 양의 인도를 따르는 자들이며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 중에서 부름을 받은 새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것이 바로 십사만 사천의 의미입니다. 신천지는 이 숫자를 엉뚱하게 해석을 하고 있죠. 이들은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존재들입니다. 하늘 보좌 앞에서 밤낮 예배하는 성도들 위해 장막을 치실 것입니다. 광야에서 성막 가운데 임하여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셨던 것처럼 어린 양 예수께서 성도들의 목자가 되셔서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입니다. 언약은 성취되고 임마누엘은 이루어지실 것입니다. 자, 성도들은 누구고 교회는 어떤 곳일까요? 그리스도께서 구속을 통해 당신의 백성, 당신의 소유를 삼으신 사람들이 바로 성도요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 장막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그 정체성을 가지고 이 땅에서부터 하늘의 복과 안식을 맛보고 누리며 살 수 있는 예배 공동체, 순례 공동체가 바로 성도요 또한 교회입니다.
성도의 정체성은 그들 향한 하나님의 과거, 현재, 미래의 역사를 결정합니다. 성도는 누구일까요? 그들의 정체성을 결정하는 것이 무엇인지 고민하시고 오늘 하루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과거, 현재, 또한 미래의 역사가 무엇인지 한번 잘 살펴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부탁드립니다. 아멘.